MBC 금토드라마 이 강에는 달이 흐른다. 문리버의 칠, 팔 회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방송된 두 편은 달콤한 로맨스에서 비극적 전개로 급전환하며 단 이 회 만에 세 번의 강렬한 감정 폭탄을 터뜨렸다. 김세정과 강타오가 주연을 맡은 이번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부터 방영을 시작한 사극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다. 영혼이 바뀐 왕세자 이강과 여상인 박다리의 이야기에 복수와 권력 투쟁이라는 무거운 주제가 더해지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세정은 이천이십사 년 작품 이후 복귀작으로 강태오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큰 주목을 받은 후 이천이십사 년 전역한 만큼 이번 재출발이 더욱 기대를 모았다. 엠비씨가 최근 시청률 압박 속에서 연말 대작으로 준비한 작품이기에 업계의 관심도 뜨겁다. 드라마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경 방송되며 총 십사 부작의 스페셜 일 편이 추가될 예정이다. 당초 더 일찍 방영될 계획이었으나 스포츠 중계로 인해 일정이 조정되었다. 국제적으로는 비키와 비유 등 여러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지역 시청자들이 접할 수 있어 한류 드라마로서의 영향력도 확대되고 있다. 김세정은 아이돌 출신 배우로서 꾸준히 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온 인물이다. 그녀는 밝고 발랄한 캐릭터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그러한 이미지를 넘어 깊은 내면의 상처와 고뇌를 표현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했다. 특히 칠, 팔 회에서 보여준 그녀의 연기는 단순히 로맨틱 코미디 여주인공의 범주를 벗어나 진정한 멜로드라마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가 이번 작품을 통해 배우로서 한 단계 더 성숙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강타오 역시 이번 작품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따뜻하고 순수한 이준호 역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그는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첫 작품에서 전혀 다른 색깔의 캐릭터를 선택했다. 왕세자 이강은 복수심에 불타면서도 사랑 앞에서는 무너지는 복잡한 인물이다. 차갑고 계산적인 왕족의 면모와 상처받기 쉬운 한 남자의 모습을 오가는 그의 연기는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 특히 팔 회에서 다리에게 고백하는 장면은 그의 영희 인생에서도 손꼽히는 명장면으로 회자되고 있다.
드라마는 초반 오해와 구원 영혼 교환이라는 판타지적 설정 속에서 두 주인공이 잠시 평화로운 순간을 맞이했다. 하지만 곧이어 조정의 음모와 과거의 상처가 다시 두 사람을 옥죄기 시작했다. 칠, 팔 회는 이러한 전개의 정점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산산조각 냈다. 뭐, 첫 번째 순간은 달이의 꿈이었다. 모든 것을 빼앗긴 공주였지만 그녀는 반지 하나만은 꼭 쥐고 있었다. 그것은 사랑과 자아에 속한 유일한 것이었다. 이 장면은 감정을 극도로 응축시키며 김세정을 드라마 전반부보다 훨씬 깊은 비극적 연기의 영역으로 밀어넣었다. 공주로서의 품위를 잃지 않으면서도 내면의 아픔을 절제된 표정으로 담아낸 그녀의 연기는 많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장면만을 따로 편집한 영상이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다. 특히 달이가 반지를 바라보는 눈빛, 떨리는 손 그리고 억눌린 슬픔이 터져 나오는 순간의 미세한 표정 변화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계산된 연기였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두 번째는 왕세자의 고백과 약혼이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해를 입을까 두려워 계속 회피해온 이강은 팔 회 말미에 감정이 폭발했다. 복수 계획보다 사랑을 선택한다는 결단은 강타오가 냉정한 왕족과 사랑 앞에서 무너지는 한 남자의 양면을 동시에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의 눈빛에 담긴 절박함과 결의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 장면은 단순한 고백 장면이 아니라 이강이라는 캐릭터의 내면이 완전히 전환되는 지점이었다. 그는 더 이상 복수만을 위해 사는 차가운 왕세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한 인간으로 거듭났다. 강타오는 이 장면에서 대사보다는 눈빛과 미세한 표정 변화로 감정을 전달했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세 번째는 진새의 비극적 죽음이었다. 남녀 주인공을 위협하는 논리로는 합당했지만 새끼를 보호하려는 본능이 강한 생명체였기에 그 동기가 시청자들에게 고통스럽게 다가왔다. 이 반전은 슬픔과 동시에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에 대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다. 진사에는 단순한 조연 캐릭터가 아니라 드라마 초반부터 달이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온 존재였다.
그렇기에 그 죽음은 단순히 플롯을 진행시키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달이에게 큰 트라우마를 남기는 사건이 되었다. 특히 이강이 직접 손을 쓴 방식은 그의 캐릭터에 대한 시청자들의 인식을 크게 흔들어 놓았다. 일부는 이를 통해 그가 얼마나 절박한 상황에 내몰렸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고 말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 선택이 너무 잔인했다고 비판했다. 한편 부 스토리라인에서는 우희와 이은이 억압에서 벗어나는 여정을 가속화하기 시작했다. 이는 주요 비극과 병행하여 희망의 층을 추가하며 드라마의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했다. 우희는 궁녀로서 겪어야 했던 부당한 대우와 차별에 맞서기 시작했고 이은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용기를 얻었다. 이 두 캐릭터의 성장 과정은 메인 스토리의 무겁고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작은 빗줄기 같은 역할을 했다. 특히 두 사람이 서로를 지지하고 의지하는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진새의 비극을 둘러싼 논쟁은 크게 세 가지 관점으로 나뉘었다. 지지하는 측은 이 비극이 이야기를 로맨틱 코미디의 틀에서 벗어나게 하고 이강이 복수와 권력의 대가를 직면하게 만든다고 평가했다. 그들은 드라마가 단순히 달콤한 로맨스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갈등과 선택의 무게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었다. 또한 이러한 전개가 이강과 달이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 것이라고 전망했다. 반대하는 측은 드라마가 고통을 과도하게 밀어붙였으며 남주인공이 그렇게 잔인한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고도 갈등을 해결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특히 진새가 단순히 본능적으로 행동한 생명체였다는 점에서 그를 희생양으로 삼은 것은 부당하다는 의견이 많았다. 일부 시청자들은 이 장면 이후 이강이라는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식었다고 토로하기도 했다. 그들은 작가가 충격을 주기 위해 캐릭터의 일관성을 희생했다고 비판했다. 중립적 입장에서는 이것이 각본의 전환점이며 뭐 십 회에서 후속 조치를 합리적으로 처리한다면 높은 평가를 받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큰 감점 요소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들은 아직 결론을 내리기에는 이르다고 보았으며 앞으로 이강이 어떻게 이 선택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성장할 것인지 그리고 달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를 지켜봐야 한다고 주장했다. 특히 진새의 죽음이 단순히 충격 요소로 끝나지 않고 캐릭터들의 성장과 관계 발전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이는 훌륭한 서사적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었다. 시청률 측면에서 칠 회는 전국 기준 약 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정점 장면에서는 육 퍼센트에 달했다.
팔 회는 약 오 점 사 퍼센트로 비극으로 접어드는 단계에서도 안정적인 흡인력을 보여주었다. 이는 MBC 금토 드라마로서는 상당히 선방한 수치다. 최근 지상파 드라마 시청률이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오 퍼센트대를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는 것은 드라마가 일정 수준 이상의 팬층을 확보했다는 의미다. 특히 감정적으로 무거운 전개임에도 불구하고 시청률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은 시청자들이 이 드라마의 서사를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로 해석된다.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요약됐다. 많은 이들이 달콤함과 고통을 오가는 케미스트리와 리듬을 현대적 사극 판타지에 어울린다고 칭찬했다. 그들은 드라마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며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다. 동시에 이강의 행동에 대한 도덕적 논쟁과 각본가가 진새를 감정 폭발의 미끼로 사용한 방식에 대한 격렬한 토론이 이어졌다. 이러한 논쟁 자체가 드라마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는 효과를 가져왔다. 온라인 게시판과 소셜미디어에서는 연일 관련 토론이 이어졌고 이는 드라마의 화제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 분석가들은 칠, 팔 회의 강점을 여러 측면에서 짚었다. 무엇보다 코미디에서 비극으로의 부드러운 톤 전환이 조정 논리와 내면 심리 속에서 이유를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 높이 평가됐다. 이러한 전환은 갑작스럽지 않았으며 이전 회차들에서 충분한 복선이 깔려 있었다. 시청자들은 이강의 복수심과 달이에 대한 사랑 사이의 갈등이 점점 커지는 것을 지켜봐 왔고, 그렇기에 칠, 팔 회의 폭발적인 전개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었다. 김세정에게는 익숙한 로맨틱 코미디 이미지를 뛰어넘는 연기 무대가 주어졌고, 강태오는 차갑고 냉정한 왕족과 사랑과 증오로 인해 무너지는 남자라는 두 얼굴을 모두 표현해냈다. 두 배우 모두 이번 작품을 통해 연기 스펙트럼을 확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감정 연기에서 보여준 섬세함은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그들은 과장되지 않으면서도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시청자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강화했다. 이번 드라마가 두 배우의 경력에 미치는 의미도 적지 않다. 후반부가 현재의 기세를 유지한다면 문리버는 강태오에게 전역 후 기억에 남을 만한 이정표가 될 수 있다.
그는 이 작품을 통해 단순히 사랑스러운 남자 주인공이 아니라 복잡한 내면을 가진 입체적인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는 배우임을 증명했다. 이는 앞으로 그가 받게 될 작품 제안의 폭을 크게 넓힐 것으로 예상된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가 이번 작품을 계기로 톱 배우 반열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김세정 역시 밝은 이미지에만 국한되지 않는 넓은 감정 폭을 가진 여주인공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더욱 공고히 하게 될 것이다. 그녀는 이미 여러 작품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아왔지만 이번 작품에서 보여준 깊이 있는 감정 연기는 그녀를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특히 아이돌 출신 배우라는 선입견을 완전히 깨뜨리고 순수하게 연기력으로 평가받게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앞으로 그녀가 도전할 수 있는 역할의 범위가 훨씬 넓어질 것으로 보인다. 결론적으로 칠, 팔 회는 약 오 퍼센트대의 안정적인 시청률을 유지하며 드라마의 감정적 이정표가 되었다. 팬들의 마음을 산산조각 내면서도 주목할 만한 내용 논쟁을 열어젖힌 것이다. 오는 십이월 오일과 육일에 방송될 후주 일 회는 진새의 비극과 이강의 약혼 고백이 어떻게 대가를 치르고 감정적 보상을 받을지 시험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스토리라인은 명확하다. 칠, 팔 호의 사건 이후의 정치적 결과, 이강과 달이가 좌의정 세력으로부터 서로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그리고 우희와 이은의 스토리라인이 후반부의 분위기를 구원하는 밝은 지점이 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꼭 클릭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